경기도가 지난해 매월 마지막 주 수요일을 경기도 문화의 날로 제정한 것을 기념하며 다양한 문화예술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습니다. 성남에선 인문학과 전통공예 강의가 온라인 비대면 수업으로 진행 중입니다. 이유라 기자가 전합니다.
실처럼 가늘게 말아낸 종이를 한 가닥씩 엮어냅니다. 안창호 선생이 옥중에서 만들었다고 알려진 바구니, 이른바 동구리를 종이로 재현해보는 수업입니다.
한 바퀴를 돌리면 네 줄을 하나 건너 하나씩 심어. 그러면 12줄이 됐죠? 네.
역사와 전통공예를 함께 익힐 수 있는 온라인 비대면 수업이 진행 중입니다. 성남문화원이 주관하고 경기도와 성남시가 후원하는 경기문화의 날 활성화 지원 프로그램입니다. 지난해 경기도가 매월 마지막 주 수요일을 경기문화의 날로 제정한 것을 기념해 올해 처음 문을 열었습니다. 도민의 문화향유 기회를 넓히기 위한 목적으로 성남에서는 인문학과 전통공예 강의가 펼쳐집니다. 경기문화의 날 지원 온라인 비대면 강의는 오는 12월까지 이어지며 성남문화원을 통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. ABN뉴스 이유라입니다.